미안해요. 너무 오래 걸려서 당신이 죽을 뻔했네요.
괜찮아. 네가 우릴 구한 거야. 저 구조물은
그래요. 뭔지 알겠어요?
아니.
하빈저는 엔드리스가 발견될 거라고 했어요. 그들이 저 안에 있을지도 모르겠죠.
그래, 가서 찾아보지.
이 자식들은 뭐죠?
헌터다.
뭐 하는 놈들이죠? 아니요, 됐어요. 지금은 놈들을 처리하는 게 먼저예요.
음, 베니시드 프로토콜이 아니네요. 생각보다 튼튼한데요?
문제 있나?
그럴 리가요? 좋아요. 우와, 여기는 <laughs> 예상한 그대로네요.
뭐라는 곳이지?
모르겠어요. 터미널을 찾아서 연결해 주시면 알아볼게요. 저기에요. 절 저기 연결해 주세요.
흥미롭네요. 이 구조물을 가동한 프로토콜은 제가 여태 본 것 중에 가장 오래된 거예요. 이게 우리가 온 걸 알고 있어요.
어주턴트 레졸루션입니다. 이 시설 서브 모니터죠. 데스폰던트 파이어님의 충직한 정복입니다. 제가 깨어난 걸 보니 변을 당하신 모양입니다만 혹시 그분을 보셨나요?
글쎄요. 당신이 말할래요?
뭘 말이죠?
모니터가 사라졌어.
네? 사라... 시간이요?
우리가 한 게 아니에요.
정말요?
당연히 우리가 한 게 아니죠.
좋습니다. 싸우러 온 건가 하고 잠깐 걱정했지 뭡니까? 보시다시피 첨탑 전개가 완료됐습니다. 이쪽이에요. 관측 플랫폼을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요.
보세요. 꽤 친절해요.
두고 보자고.
방금 뭐라고 하셨나요? 아닌가요? 어쨌든 오세요. 보여드릴 게 많습니다. 됐나요? 전 할 일이 있어요. 아, 죄송해요. 포털이 열려 있어야 하는데 잠시만요. 자, 포털로 들어가 주세요. 절 따라오세요. 뭔가 허전한 것 같죠? 아, 다리가 없구나. 잠시만요. 마음을 바꾸셨나요? 투어를 하러 계속합시다. 신이 나네요. 곧 시퀀스를 전송해서 재형성이 시작될 거예요.
다 왔네요. 보시는 대로 준비는 마쳤어요. 이제 잠시만요. 다시 올게요.
저 터미널로 가주세요. 뭐, 나쁘진 않네요. 이 구조물의 용도는 간단해요. 고리를 재건하는 거죠. 구체적으로는 수리에 필요한 자재를 만드는 거죠.
반드시 막아야겠군.
왜요? 이렇게 멋진데. 참, 베니시드. 죄송해요. 잠깐 정신이 팔렸어요. 여긴 배울 게 너무 많다고요.
정지시켜. 영원히.
어머어머 어머! 지금 뭐 하는 거죠? 이건 안 될 일이에요. 우리 아군이 아니었던 건가요? 당장 멈추세요. 재형성이 곧 시작됩니다. 폭발 내 시설에서 아, 이런 세상에! 이 시설을 확보해야 합니다.
무식하지만 통계적으로는 효과적이죠. 이 그것 때문에 얼마나 피해가 심한지 모르 좀 멈춰주시죠. 어떻게 이런 확률이! 에너지 결합 조정 중. 됐다! 다 보지 마시죠. 방해하시면 정말로 화가 납니다. 제가 도망갑니다. 제가 도망가겠습니다. 가능한데 어쩔 수 없이 끝내기 바로 여기서. 당신의 방해를 이제 끝낼 겁니다. 이 망할 프레임 죽어버려! 예측 모델 조정 중. 조금 불편해졌을 뿐입니다. 죄송해요. 탄소 덩어리로 만들어드리죠. 근접 전용 전술 적용 중. 이 시설은 누구도 못 부숩니다. 당신의 방해를 망할 기계덩이. 방어막 내려, 이 망할 기계! 안 돼! 방어막 내려! 아, 훨씬 간단하군요. 이거면 되겠어요. 원자에서 전자를 떼어버릴 겁니다. 이런 저 설계 범위를 넘어선단 말입니다. 천천히 가세요. 박멸 좀 하게. 불필요한 일입니다. 불쾌하기도 하군요.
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어요.
규모는?
나쁜 소식부터 할까요? 많아요. 첨탑이 아홉, 아니 열 개 정도 있어요. 근데 계속 추가되네요.
활성화?
어, 아직은 아니에요. 초기화 시퀀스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네요. 뭔가 네트워크에 들어와서 시동을 걸려고 하는데 저항이 있어요.
왜지?
아까 말한 프로토콜이 완전하지가 않아요. 작동은 했는데 어, 뭐 절차가 시작되긴 했죠. 나쁜 소식이 또 있어요. 사실 정지는 불가능해요. 하지만 네트워크에서 제거할 순 있어요. 그렇지. 공격의 진원지를 한번 찾아볼게요. 그럼 일단
잠깐. 안전한 건가?
치프, <laughs> 저 못 믿어요. 이래봬도 제가 침투 프로그램에
넌 누구냐?
이런, 아무래도 들킨 것 같...
어떻게 되어가지?
연결 끊어.
일 초만 기다려요. 제가 끊었어요.
당장.
왜 절 못 믿죠?
대체 뭐야?
연결 끊는 게 좋은 생각이 아니었나 봐요. 나가야 해요. 지금 당장!
즉각 후송 요청 현 위치로.
아, 이런. 치프가 앉으시죠.
당장.
갑니다, 가요. 아, 제발.
열어. 이동. 첨탑 위치 표시해.
전부 다요?
전부 다.
좌표 수령 완료.
저기 누가 새로운 위치를 마흔두 개 정도 표시했는데 이거 오류 맞죠?
이건가?
이게 공격의 진원지예요.
공격? 얘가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, 치프? 무슨 현상 수배범이에요?
그런 것 같아요. 어, 잠깐. 비꼬는 거였구나. 재밌네. 이분 마음에 들어요.
나 사실 죽은 거지? 어, 죽었을 거야. 죽어서 벌 받는 거라고, 그치?
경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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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고,
그래, 죽은 거 맞아.
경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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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고,
안 돼. 안 돼. 아니, 아니, 안 돼!
경고, 경고, 경고,
이럴 리가 없어.
적어도
비상 착륙을 해야겠어요.
적어도 경고.
꽉 잡아요!